자, 오늘 저희가 준비한 차량은 쏘나타 디엣지, 이번에 신형 차량이죠. 그 신형에서 풀옵션급 인스퍼레이션으로 차량을 준비했습니다. 근데 이 차량은 이십사 년식에 육천 킬로미터밖에 주행을 안 했고 신차가가 무려 삼천육백만 원 정도 되는 차량인데 이 차량이 벌써 이천만 원 후반에 나왔습니다. 바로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중고차 보러 갈카 김대호 팀장입니다. 자, 오늘 저희가 준비한 차량은 쏘나타 디엣지 일 점 육 인스퍼레이션 등급으로 차량을 준비했습니다. 지금 이 차량은 이십사 년식에 육천 킬로미터, 그냥 신차죠. 길들이기까지도 안 된 친구다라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고, 가져가셔서 내가 이제 처음으로 탄다라고 생각해 주셔도 되실 것 같습니다. 일 인 신조 차량이고요. 그 다음에 제조사 보증까지도 아주 여유롭게 남아있는 신차가가 무려 삼천육백만 원 정도 되는 차량이 벌써 육백만 원이나 빠졌습니다. 이런 애들은 현대에서 할인을 해도 이 정도 가격이 못 가져갈 것 같은데 지금 가격이 너무 잘 나왔길래 저희가 영상으로 찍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외관부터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외관 보시면 풀 엘이디 헤드램프 들어가 있으면서 이 그릴 부분들이 살짝 좀 트랜스포머처럼 좀 바뀌었죠. 좀 날렵해 보이면서 좀 미래지향적처럼 바뀌었고요. 보시면 헤드램프가 이렇게 일자로 쭉 이어집니다. 이렇게 쭉 일자로 이어지다 보니까 차체가 좀 더 길어 보이는데 엘이디 라이트 나오면서 여기 깜빡이 켜면 이렇게 turn signal까지도 turn signal 들어가 있는데, 여기 한번 라이트 한번 보시면 여기가 살짝 이렇게 좀 그라데이션으로 또 들어가 있어요. 좀 이런 부분들도 포인트로 좀 이쁘게 되어 있는 것 같고요. 보시면 여기 이제 블랙으로 따로 들어가고 이번에 신형 마크 따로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확실히 이제 신차 차량이다 보니까 뭐 범퍼라든지 본넷 부분들도 까진 거 하나도 없이 그냥 신차급 컨디션 유지하고 있다라고 생각해 주셔도 되실 것 같습니다. 보시면 본넷 부분에도 이렇게 디자인 라인으로 이렇게 좀 스포티해 보이게 그런 부분들도 포인트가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조수석 측 앞쪽 휠로 넘어오시겠습니다. 피렐리 타이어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십팔 인치의 휠이 들어가 있고 이 휠이 또 십팔 인치다 보니까 이 중형 차량이랑 딱 알맞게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보시면 여기에도 이렇게 블랙으로 이렇게 포인트가 좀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중형 차량이다 보니까 아주 그래도 좀 여유로운 실내 공간을 보여주고 있을 것 같고, 확실히 신차급 컨디션이다 보니까 아주 깔끔하게, 예, 지금 문콕 같은 것도 없이 깔끔하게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조수석 측 뒤쪽 휠 상태도 양호하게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그대로 후면 부분으로 넘어오시겠습니다. 후면 부분 넘어오면은 어우, 저는 이 후면부도 마음에 들어요. 이, 자, 이번에 신형 페이스리프트 된 이 쏘나타가 진짜 좀 디자인을 좀 잘 뽑은 것 같고, 보시면 뒤에 쪽에도 이렇게 스포일러 형식으로 좀 튀어나와 있는 이 블랙 스포일러처럼 튀어나와 있고요.
여기 보시면 이쪽에도 이제 블랙 따로 들어가 있으면서 라이트, 엘이디 라이트 들어가 있고요. 앞에 헤드램프랑 비슷하게 리어 램프도 이렇게 일자로 쭉 이어집니다. 그래서 차체가 중형 차량답지 않게 조금 더 커 보이는 그런 현상도 보여주고 있으면서 밑에 쪽에 보시면 여기도 이제 블랙으로 포인트가 들어가 있다 보니까 확실히 black and white, 예, 실패가 할 수가 없는 조합입니다. 그리고 보시면 당연히, 당연히도 인스퍼레이션 등급이다 보니까 전동 트렁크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이 트렁크 공간감도 그래도 꽤나 여유롭습니다. 뭐 유모차 같은 부분들 충분히 들어갈 것 같으면서 여기 밑에 쪽에도 움직이지 말아야 될 수납 공간까지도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버튼 누르면 닫히는 전동 트렁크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보시면 여기 후면부 뒤쪽 여기 부분에도 이렇게 후면 부분에도 이렇게 디자인 라인으로 좀 들어가 있나 보니까 이 측면 부분도 여기 뒤에서부터 여기 앞쪽까지 이렇게 쭉 디자인 라인이 들어가 있습니다. 저는 이런 디자인 라인 들어가 있는 것들이 딱 하나하나 포인트가 같거든요. 확실히 이런 거 하나, 이런 거 줄 하나 있는 것만으로도 더 스포티해 보이면서 차가 더 이뻐 보이는 것 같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운전석 측 뒤쪽 휠 상태도 양호, 그리고 운전석 측 앞쪽 휠 상태까지도 양호한 차량입니다. 자, 보시면 이렇게 핸들이 이렇게 신형 핸들로 들어가 있는 차량이면서 쓰리 포크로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가 살짝 좀 D컷으로 들어가 있다 보니까 잡기 좀 편안하게 잘 되어 있고요. 왼쪽에 보시면 이렇게 스마트 센스 패키지 들어가 있으면서 이렇게 오른쪽에는 핸즈프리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 바로 위에는 paddle shift 들어가 있고요. 오토 와이퍼 들어가 있으면서 오토 라이트, auto high beam assistant까지도 들어가 있는 차량이에요. 보시면 변속기도 이렇게 따로 바뀌었죠. 이렇게 변속기 바뀐 것도 들어가 있는 차량이면서 앞에 보시면 헤드업 디스플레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좌측에 보시면 이렇게 전동 트렁크, 전자 파킹, 오토 스탑 들어가 있으면서 메모리 시트까지 당연히 들어가 있는 차량이면서 밑에는 이런 부분들 테이프까지 안 뗀 모습까지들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도 안 떼고 전동 시트 당연히 들어가 있는 차량이에요. 그리고 계기판 보시면 당연히 후측방 모니터 들어가 있으면서 이렇게 일체형 디스플레이로 바뀐 모습입니다. 자, 정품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어서 이 내비게이션 쓰시더라도 굉장히 편안하게 사용이 가능하면서 그리고 서운하지 않게 또 이렇게 around view 당연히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 삼백육십 도처럼 이렇게 또 따로 확인이 가능하세요. 오, 차를 또 이쁘게 또 이렇게 해놨네요. 이렇게. 그리고 얘가 또 좋은 게 이번에 이런 좀 라인, 이게 삼백육십 도 이렇게 주차 감지기가 들어가는데 이렇게 이런 부분들에 좀 더 섬세한 이런 부분들이 들어가 있어요. 이게 라인이, 주차 라인이 더 잘 보여지는 그런 모습까지도 보여주고 있는 차량입니다. 이렇게 전방 카메라, 후방 카메라까지 잘 나오는 거 저희가 확인했고요. 그 다음에 보시면 여기도 폰 프로젝션 당연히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어 들어가 있으면서 하이패스 확인할 수 있는 부분들, 하이패스를 어디 어디 사용을 했나 뭐 이런 부분들까지도 여기서 확인이 가능하고, 보시면 설정, 차량 들어가시면 운전자 보조에서 많은 안전사양 옵션들 확인이 가능하십니다. 뭐 드라이브 모드, 하이패스 공조 시스템, 그 다음에 라이트 이런 부분들까지도 하나하나 확인이 가능하게 되어 있으면서 디지털 키 들어가 있고 공조기, 그 다음에 편의사양 이런 부분들 확인이 가능하십니다. 보시면 클러스터 부분들도 여기서 따로 바꾸실 수 있으시고요. 블루링크 들어가 있다 보니까 핸드폰으로 시동 껐다 켰다도 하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그 밑으로 넘어오시면 스마트 버튼 키 들어가 있으면서 미디어 조작 버튼, 그 다음에 이 디스플레이, 지금 이것도 이 공기청정 모드 여기도 따로 들어가 있는데 지금 이것도 이렇게 다 터치입니다. 터치로 들어가 있다 보니까 더 좀 터치하는 게 좀 좋은 터치, 이게 터치감이 참 또 좋네요. 괜찮네요 이게. 그 다음에 열선 핸들 들어가 있으면서 통풍 시트 일 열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당연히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그 밑으로 넘어오시면 여기는 이제 핸드폰 무선 충전 옵션 들어가 있습니다. 요즘 들어가는 C타입까지도 들어가 있고요. 여기는 뭐 지갑 같은 거 넣기 좋게 잘 되어 있으면서 드라이브 모드, 전후방 감지기, around view랑 오토 홀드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보시면 컵홀더 두 개 들어가 있으면서 여기 수납 공간 좀 어느 정도 뭐 딱 지갑 같은 거 놓기 좋게 잘 되어 있으면서 바로 앞에 보시면 이 글로브박스에도 이렇게 쏘나타 책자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 바로 위에 보시면 블랙박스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여기도 하이패스 시스템 들어가 있으면서 블루링크까지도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 여기 뒷좌석 커튼까지도. 그리고 이 위에 재질이 좀 고급스러운 소재가 좀 들어간 것 같아요. 그냥 일반적인 회색 막 블랙 이런 게 아니라 좀 괜찮은 소재 좀 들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쏘나타 뒷좌석 넘었습니다. 앞좌석 제가 운전하기 편안하게끔 맞춰놨는데도 불구하고 legroom이 한 세 개. 야, 이렇게 넓어도 되나요? 굉장히 넓게 되어 있고요. 헤드룸은 한 개 정도 좀 들어갈 만한 성인 남자가 앉아도 굉장히 편안하게 사용이 가능한 차량입니다. 보시면 이렇게 문 쪽도 한번 보시면 밑에 이렇게 테이프, 테이프 같은 거 안 뗀 부분들까지 들어가 있으면서 뒷좌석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뒷좌석 커튼까지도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쪽 보시면 walk-in 시트 들어가 있다 보니까 이렇게 애기들 시트 해놓고 walk-in 시트 이 버튼으로도 편안하게 사용이 가능하게 되어 있으면서 밑에는 이렇게 공조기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이 컵홀더 두 개 들어가 있으면서 여기 보시면 뒷좌석 커튼까지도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지금까지 소개시켜드린 차량 이십사 년식에 육천 킬로미터대밖에 주행을 안 한 거의 그냥 신차다라고 생각해 주셔도 되실 만한 쏘나타 디엣지 일 점 육 인스퍼레이션 등급으로 소개시켜드렸습니다. 신차가가 무려 삼천육백만 원, 그냥 딱 육백만 원 정도 빠진 건데 육백만 원 정도면 사실 이거 취득세 내고 또 보험까지 내는 가격이기도 하죠. 그 정도만큼 더 많이 감가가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인스퍼레이션 등급이다 보니까 스마트 센스 패키지 당연히 들어가 있으면서 헤드업 디스플레이, around view 들어가 있고요. 정품 내비 후방 열선 통풍, 전동 트렁크까지도 안전사양, 편의사양까지 다 챙겨갈 수 있는 이 쏘나타 디엣지 인스퍼레이션 등급 차량을 저희 중고차 보러 갈카 특가로 이천구백구십만 원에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영상 마지막에 성능지 다 띄워드릴 테니까 쭉 한번 봐보시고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위에 대표번호 전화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중고차 보러 갈카 김도혁 팀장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